이 문서는 충수염의 정의, 원인, 병태생리, 임상증상, 진단, 치료 및 간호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. 충수염은 복통, 구토, 발열 등의 증상으로 시작되며 적절한 시기에 진단과 치료를 받지 않으면 천공으로 인한 복막염 등의 위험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충수염의 조기 발견과 신속한 수술적 치료가 매우 중요하며 수술 전후 간호도 환자의 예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이 문서는 충수염의 병태 생리와 임상 양상을 자세히 설명하고 진단 및 치료 방법과 간호 중재에 대해 잘 정리하고 있어 충수염 환자의 진료와 간호에 매우 유용할 것으로 판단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소개글에 있는 링크로 확인해주세요.